자, 그러면 새 안건이 있으면은 토론하고 또 결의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이미 건축위원회에 대한 그런 안건이 있었잖아요. 그것에 대해서 간단하게 다시 정리를 하면 제가 이해한 바로는 건축위원을 구성하자는 그런 말씀이었습니다. 그래서 목사님 3명, 전 회장, 그 다음에 평신도 3명, 그리고 사인권자는 전 회장과 전 이사장, 직전 회장과 직전 이사장이 사인권을 갖는다. 직전 회장과 직전 현 건축위원장이 사인권을 갖는다. 그 정도 내용이라고 쉽게 정리할 수가 있겠습니다. 혹시 이 상황에 대해서 일단은 질문이 있으신가요? 일단 이 동의안에 대해서 재청이 있으면 우리가 토론하고 결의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동의안이 나왔는데 일단 네,
아까 보고 시간에 나온 건 의미가 없는 것 같아요. 보고는 보고로 그런 제안서가 왔다 하는 걸 설명해 주셨던 것 같아요. 지금 이제 신안건으로 이걸 정식으로 누가 제안을 해서 나와야 토의가 진행이 될 것 같아요. 그냥 아까 나온 거 말고 내가 볼 때는 건축위원장님이 아마 제안서를 한 것 같은데 건축위원장님이 나오셔서 설명해 주시고 제안해 주시고 그것에 대해서 토의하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러면 건축위원장님이 이 앞으로 나오세요. 나오셔서 설명을 하시고 질문이 있거나 또 발언하시기 원하시는 분 저 발언대에서 말씀하시는 이런 식으로 하는 게 좋겠습니다. 네, 앞으로 오세요.
건축위원회 제안서라고 저희들이 명명하고 교협 건물을 건축 및 매입에 있어 건축위원장 및 현 교협협회의 법적 책임을 지는 사인권자가 되기에는 1년 임기의 권한으로서 그 사안이 매우 크므로 교협 건축위원회를 특별 구성하여 장기적인 건축 및 매입을 추진하는 안을 제안합니다. 또한 건축위원회는 교협 전 회장들 중 현역으로 목회를 하시는 3인 또는 5인까지의 교협 대위원 시무장로 2명과 합쳐서 건축위원회를 구성하고 건축위원회 구조는 현재 교협 구조와 별도로 운영하여 직전 회장과 건축위원장이 사인권자로 등록하여 건축 용도 외에 사용됨이 없도록 하는 안을 제안합니다. 이틀 전에 저희가 1년 동안에 갖고 있던 돈을 인수인계를 5명이 가서 받았어요. 아침에 은행에 가서. 그래 그걸 보고 아, 이게 이런 식으로 해서는 안 될 일이다. 그리고 어려울 때 기금을 저희들이 조성하다 보니까 이 돈은 조금 더 허실이 돼서는 안 될 일이고 조금 시간이 걸리더라도 교협 오피스는 있어야 되겠다는 그걸로 인하여 저희들이 건축위원회는 교협 산하 특별위원회로 하여 교협 건축 구조와 함께 경과를 그 교협 총회에 보고하도록 합니다. 하나 부어놔서 얘기하면은 그 자리에서 인수인계를 받으면서 저 얘기는 이거하고는 틀린 얘기인데 교협 임원들한테 가서 교협 오피스 때문에 좀 협조를 원한다고 했던 그것이 다른 기독교 봉사회관이라든가 여타한 명목으로 여러 가지 얘기를 제안하는 걸 들었어요. 그래서 저렇게 해서는 안 되지. 교협은 교협이고 또 그 외에 기독교 청소년들이 사용한다 그러면 교협에서 분명히 그 장소를 우리가 무상으로 빌려줄 수가 있는 일인데 이것을 정확하게 교협 산하에서 갖고 있어야 될 일이라고 해서 이거를 나름대로 한 이틀 구상해서 한번 제안해 봤습니다. 이상입니다.
질문 있으십니까? 그러면 이 제안에 대해서 재청이 있으세요? 동의안이 나왔는데 목사님 마이크로 나오셔서 말씀하세요.
바로 이 안을 바로 동의 제청 갈 사항이 아닌 것 같아요.
네.
지금 그 안에 보면 그러니까 지금 이게 건축위원회 위원장이라는 시스템이 우리 특별위원회에 있는데 건축위원회를 다시 구성하자는 거 아니겠어요? 그러면 건축위원회를 구성할 건가 안 할 건가 하는 걸 먼저 정해야 되고 그것을 가결해야 되고 그 다음에는 지금 그 구성을 애매하게 지금 제안했어요. 몇 명에서 몇 명 정도 뭐 이렇게 그렇게 하지 아니하고 그걸 정확하게 지금 여기서 가결을 해야 건축위원회를 구성할 수 있어요. 예를 들어서 전직 회장 3인, 장로 2인, 5인으로 구성한다. 이렇게 딱 못을 박으면 좋은데 지금 대강이기 때문에 그걸 정해야 되고 그 다음에는 아까 사인권자에 관한 것을 또 거기에 써놨는데 그 사인권자를 그 제안한 대로 받을 건지 이렇게 정확하게 해가지고 여기서 가결을 해야 총회가 끝난 다음에 바로 이 건축위원회가 구성이 돼서 활동을 할 수 있으리라고 생각합니다.
예, 이 동의안에 대해서 어떤 제안을 하신 거로 받겠습니다. 이게 정확하지 않으니까 정확하게 한 상태에서 동의안이 돼야 된다. 예, 지금 개의하시겠답니다. 지금 이준섭 장로님의 동의안에 개의를 하시겠다.
우리 이의철 목사님 말씀이 맞는데요. 제가 제안하는 것은 건축위원회 현직 전 회장, 그러니까 현직 목회자 중 전 회장 3인, 그리고 평신도 대의원 중 시무장로 2인 해서 5인으로 구성.
잠깐 평신도 2명과
회장, 전 회장 3인.
전 회장 3분, 평신도 2명, 5명이죠.
네. 네. 예, 5인으로.
5인으로.
예.
그럼 평신도 중에서 위원장은 누가 되는 거예요?
아니, 위원장은 거기서 알아서 지금 결정하는 것이죠.
오케이. 하여튼 예.
그렇게 하고 그다음에 사인권자는 직전회장과 건축위원장이 맡기로 한다.
예, 그러면 아까 이준섭 장로님께서 이렇게 브로드하게 말씀하신 거를 정확하게 클리어하게 전 회장님 3분, 평신도 대의원 2분, 5명이 위원이 되는 것, 그 다음에 사인권자 아까 말씀드린 2명. 이게 개의입니다. 또 개의입니까?
그간의 그 진행 과정을 잘 몰라서 무슨 말씀인지를 확실히 잘 모르겠지만 교협회관을 건립하는 일은 뉴저지 교계 전체가 나서야 됩니다. 성도들, 목사님, 교회. 근데 이것이 과거에 처음에 이게 설립될 때는 외부에 지금 제안한 것과 같이 조직을 만들었어요. 이의철 목사님 회장이시고 총회를 할 때 따로 관리를 했습니다. 조직이 법에도 있었고 팀이 만들어져 있었는데 어느 순간에 어떤 과정을 거친지 잘 모르겠어요. 갑자기 교협 안에 건축위원회를 따로 만들었어요. 그리고 이걸 다시 가지고 들어갔습니다. 불과 1년 전에, 2년 전에. 이걸 느닷없이 오늘 또 바깥으로 다시 꺼내서 장기화시키겠다. 이게 너무 조금 빠른 것 같아요. 오늘 결정한 사항은 아닌 것 같습니다. 제 생각에는. 이거를 우리가 과거에 했던 것처럼 선거 관리 기준을 정할 때나 조직을 정할 때 우리가 늘 했던 방법이 있어요. 그 준비위원회를 몇 명을 둬서 몇 달 동안의 연구 과정을 거쳐서 그 연구 결과를 임시총회나 정기총회에 다시 올려서 해야 된다는 거죠. 이거는 지금 회칙 개정의 문제까지 들어가는 거예요. 잘 이걸 깊이 따지기 시작하면. 그러니까 제가 지금 제안하는 것은 오늘 뭐 몇 명이 하는 거냐 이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 이것은 건축, 교협 건축이라고 하는 것은 마음을 모아가는 과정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조직을 하고 원칙을 만드는 것도 마음을 모아가는 과정이어야 돼요. 그런데 이것이 어느 순간에 갑자기 또 바깥으로 가져가서 하겠다. 원래 취지가 그거였어요. 원래 교협 건립을 하자고 할 때는. 제 생각은, 제 말씀은 오늘 뭔가 결정하려고 하면 또 문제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것을 지금 몇 분을 정하셔서 기존의 건축위원과 또 다른 분들이 몇 분을 조직을 해줘서 그 조직된 분들이 다시 몇 개월을 연구를 좀 하셔서 6개월이건 뭐 3개월이건 그 연구된 결과를 가지고 어차피 부회장 선거를 다시 해야 되기 때문에 그때 와서 안건을 토의하는 것이 좋지 않을까 이렇게 제안을 드립니다.
예, 그러면 지금 두 개의 안건이 나왔는데 지금 여기서 결정하자라고 하는 그 개의가 나오셨고 지금 목사님께서는 재개의하셔서 지금 결정하지 말고 준비위원회를 만들어서 차후에 임시 총회를 하자 이렇게 말씀이 나왔는데 두 개의 의견이 나왔어요. 지금 목사님께서는 또 다른 개의를 하시는 거예요? 아니면 먼저 안건에 대해서 보충 설명하시는 거예요? 보충 설명하시는 거예요?
네. 지금 건축위원회를 옛날에 나갔다가 다시 돌아온다 이렇게 비춰질 때 그게 아니라 제가 이제 1년 회장을 하면서 이 건축위원회가 그동안 밖으로 나갔다가 건축위원회가 교협과 상관없이 운행을 됐어요. 운영이 돼가지고 그 돈에 대해서 건축위원회 돈을 밖으로 나가고 다니까 교협에다 보고도 하지 아니하고 사인권자도 변경이 안 되고 전혀 어떻게 돈이 모아졌는지 그 돈이 어떻게 사용되고 있는지를 전혀 몰랐습니다. 그래서 제가 막판에 지금 이제 사인권자 교체를 받고 다 이제 정리를 했는데 이래서는 안 되겠다. 그래서 제안을 드린 거고요. 한 사람의 교협회장과 건축위원장으로는 이 일이 진행하기 어렵겠다라는 판단에 선 거고요. 5명으로 구성을 해서 하되 이것이 5명이 다 의사결정을 해가지고 진행하는 건 아니고 교협에다가 보고를 하고 재정보고나 경과보고를 해서 교협 회원들에게 의견을 묻고 진행 과정을 보고해서 내리자는 결론을 내리고 진행하자는 안입니다.
네. 지금 본인의 안에 대해서 보충 설명입니까? 오케이.
제가 계속 강조하는 게 그 말이에요. 지금 마음을 모아가자는 말씀인데 이정환 목사님도 그 과정을 다 모르시는 것 같아요. 그 활동이 교협과 관계없이 마음대로 했던 것처럼 지금 규정을 한단 말이에요. 제가 알기엔 그렇지 않아요. 그 멤버들이 정상적인 원래와 정상적인 총회 보고를 다 했고 총회 회의록에 보면 매년 몇 년 동안 진행이 됐습니다. 그런데 마치 그때 활동했던 분들이 마음대로 한 것처럼 지금 규정을 한단 말이에요. 그러고 나서 이렇게 하니까 안 된다. 다시 제가 정리하면 원래는 특별위원회를 둬서 장기적으로 가도록 하자는 게 법의 취지였어요. 그래서 그렇게 활동을 했는데 지금 이런 이야기들이 나오기 시작해서 다시 건축위원회를 만들었어요. 교협 안에다가 건축위원장을 세웠어요. 그렇게 활동하던 거를 갑자기 연구해서 지금 제안을 하니까 이것도 졸속이 될 가능성이 있어요. 그간의 과정을 모두 다 또 이렇게 하게 되면 제가 그 얘기하는 겁니다. 교협회관은 아름답게 생각이 모아지고 정성이 모아져서 됐을 때 아름다운 겁니다. 그래서 이걸 졸속으로 하기보다는 정확히 회장님께서 지금 현재 건축위원들하고 또 몇 분을 더 보강을 해서 심사숙고해서 잘 연구해서 안을 내놓으시는 것이 좋다.
그럼 목사님의 의견을
하는 말씀. 예.
회장이 임명하는 특별연구위원회를 만들어서 다시 제안을 해서 임시총회에서 결의하는 거로 그렇게 정리를 하자.
네. 제안을 받아서, 네, 그렇습니다. 왜냐하면 건축위원회는 임기가 끝났어요.
오케이, 알겠습니다.
끝났기 때문에 다시 해야 되는 겁니다.
네, 됐습니다. 지금 손 드신 분은 이 두 의견에 대한 말씀입니까? 또 하나의 계획입니까? 세 번째 의견이세요?
지금 이것은 회칙 개정 사항도 아니고요. 또 다른 생각해야 될 그런 내용보다는 우리 회칙의 11조에 보면 회관건립위원회라는 게 이미 있고 그 회원회가 활동을 해서 지금 3만 몇천 불인지 그렇게 재정이 있고 또 회관건립위원회들과 임원들이 아마 얼마 전에 모든 걸 다 정리해서 지금 모든 재정도 확보하고 다 돼 있는 건가 보죠. 아까 본 거를 들으니까. 4번의 회관건립위원회가 본회 발전과 회관 건립을 위해서 조직 운영한다 이렇게 돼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아까 올라온 그 청원안은 이 회관 건립을 조직 운영하는 거에 대한 구체적인 내용인 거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서 그걸 받아들이면 거기에 따라서 조직 운영을 하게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건 새로운 게 아니고 회칙은 그대로 잘 되어 있고 이것을 효과적으로 하기 위해서 아마 연구해서 전 임원들이나 건축위원회에서 나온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볼 때는 여기에서 계속 아까 제안 온 것을 그대로 우리가 동의 제청해서 받을 건지 아니면 그거 가지고는 불충분하다, 더 연구하자 해서 더 연구하자고 하면 후로 넘기고 그렇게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제 개인적으로 아까 건축위원장님께서 제안한 그리고 이정환 목사님께서 3인 2인으로 확정한 그 안에 동의합니다.
네. 그럼 결국 목사님 개의에 동의하는 그런 발언을 해주신 것이고 재개의는 지금 아니다, 지금 하지 말고.
제가 볼 때는 그걸 개의라고 하지 마시고 그 동의집에서 그걸 받아주시면 그게 동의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이춘접 장로님께서 그걸 동의를 받아주시겠어요?
네, 그렇게 해서 동의로 하시고 개의로 하시고.
그럼 동의안이고 개의안으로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 목사님께서는 동의안하고 개의안 발언인가요? 아니면 또 하나의 의견인가요?
동의 제청.
지금 새로 오시는 분.
네, 갈보리 교회를 담임하는 김수동 목사입니다. 저는 우리 김태수 목사님 의견이 재개의죠. 거기에 조금 보충 설명을 해서 제청을 하려고 합니다. 다 무리한 의견들은 없는 것 같은데요. 제가 볼 때는 우리 김태수 목사님 의견에 그런 또 재개를 하시는 의미가 지금 또 시간도 굉장히 또 늦은 저녁이고요. 또 이것이 가벼운 사항은 아니고 또 우리 교협의 앞으로 미래에 중요한 사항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조금 더 연구해서 또 이렇게 임시총회를 열어서 하면 좋겠다라는 그 의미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조금 더 보충 설명을 하면은 오늘 새롭게 구성된 이제 그 35회기 우리 임원회하고 또 여기 제11조에 회관 건립위원회가 있으니까 같이 또 시간을 정하셔서 뭐 1차, 2차, 3차 만나셔서 이렇게 잘 이렇게 연구를 하고 검토를 한 다음에 임시총회를 또 우리가 어차피 또 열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그때 그렇게 이제 간추려진 의견들을 가지고 우리 대의원들이 거기에 대해서 그 성안만 해주면 좋겠다 싶어서 우리 김태수 목사님 의견에 보충 설명해서 또 재청합니다.
네. 네. 예. 예, 김태수 목사님하고 같은 의견이신데요. 좀 디테일하게 그 연구위원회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 결국은 회장이
예, 건축위원회하고 임원들하고 예, 또 시간이 많이 되고 해서 지금 여기서 다 그거를 세부적으로 결정하고 구성하기에는 좀 늦지 않았나 싶어서 예, 또 그렇게 했답니다.
회장이 그렇게 결정하면 되는 것이죠. 오케이. 네. 자, 그럼 다른 두 가지 의견 말고 다른 의견 있으신가요? 없으시면 두 가지 가지고 결의를 여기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되겠습니까? 자, 하나는 나중에 하자고 하나는 지금 하자요. 쉽게 얘기하면. 자, 그럼 먼저 과반수 이상 통과되는 것으로 하겠습니다. 먼저 개의를 가지고 결정하고 그다음에 이제 동의안으로 들어가는 건데 개의안을 먼저 제가 질문하겠습니다. 지금 특별연구위원회를 회장이 이 임원들과 또 혹은 회관 건립위원회 분들이 계시면 그분들과 함께 조직을 해서 연구해서 임시임원회 때 제안을 해서 결정하자. 이 안에 대해서 먼저 제가 묻겠습니다. 동의하시면 손을 드세요. 세주셔요. 나중에 하자는 겁니다. 연구하고 나중에 하자는 거예요. 몇 명이냐고.
아니, 지금 뭔지 이해를 못 하셨다고.
일단 숫자 세요.
진짜요?
워딩은 특별위원회를 만들어 연구를 한 다음 다시 임시임원회로 제안을 해서 결정하자. 야, 나중에 하자는 거예요. 예, 나중에 하자. 이 앞에도 있어요.
15명.
저 앞에 썼어요? 앞에. 야, 16이면 통과됐습니다. 그럼 나중에 하는 것으로, 그 다음에 회장과 임원과 또 여기 회관 건립위원과 함께 의논해서 다시 제안하는 거로 그렇게 결정이 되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또 다른, 예.
사람이 살다가 보면 여러 가지 일들을 만나는데 오늘 제가 그 교협회 선관위원장으로서 역사적으로 중요한 실수를 하나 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발언대에 섰습니다. 선관위에 오늘 와서 제가 순서를 보면서 순서지에 보니까 선관위의 경과보고라는 것이 들어있어서 그 전에 없던 경과보고가 여기 있나 해서 제가 회장할 때의 순서를 찾아서 보니까 선관위원회 경과보고 없는 데 있습니다. 그래서 경과보고를 해야 되나 하는 갈등이 좀 있었는데 경과를 디테일하게 하는 것이 은혜가 되지 않을 것 같아서 간단하게 했습니다. 선거를 치르고 난 다음에 좀 마음이 좀 석연치가 않습니다. 제가 개운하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다시 제가 앉은 자리에서 자세히 보니까 우리 법 규정, 법입니다. 우리가 큰 법을 실수를 하고 있는데요. 6조에 보면 권리가 있습니다. 본회 회원은 회원의 운영에 참여할 권리가 있으며 전액 회비를 납부한 자에 한하여 결의권, 선거권 및 피선거권을 가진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선거권 자격 없는 사람이 선거를 했습니다. 오늘 선거는 무효입니다. 이상입니다.
갑자기 무슨 말씀이신지.
설명이 필요하겠습니까? 여기에 있는 회비를 내야 될 교회들이 회비를 내지 않은 분들이 여기서 오늘 선거를 했습니다. 세 교회가 있습니다. 그래서 선관위원장으로서는 오늘 선거는 무효라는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좀 제가 표현이 강해서 미안합니다만은 여기에 있는 선거권, 자 그러면 입증을 위해서 설명하겠습니다. 피치 못해 말씀드립니다. 29번 회비납부 29번 뉴저지 복된교회 신철웅 목사님이 계신데 선거했습니다. 회비 내지 않았습니다. 뉴저지 연합장로교회 손정모 목사님이 계시는 교회 윤선혜 장로님 시무장로신데 회비 내지 않았습니다. 선거했습니다. 51번 뉴저지 은혜 제일교회 이어철 목사님 회비 내지 않았습니다. 선거했습니다. 그래서 이건 법입니다. 선거 무효입니다. 이상입니다. 처리해 주십시오.
선관위가 진행할 때 얘기하시죠.
이미 끝이 났기 때문에 이미 결정한 것을 가지고 지금 또 말씀하신 그 시간적으로 좀 늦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결국 뭐라 무효라고 선언하면
무효라고 지금 제가 선언하는 겁니다.
쌓여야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건 법이기 때문에 끝났다고 일사부재리라고 하면 안 됩니다. 우리가 지금 교협이 장동신 목사 선관위원장 한 사람의 문제가 아니라 뉴저지 교협의 이름입니다. 교협이 중요한 결정을 하는데 우리가 실수를 했더라도 법을 어겼기 때문에 법 때문에 선거했지 않습니까? 법 때문에 선거를 했는데 그 선거가 법을 어기는 선거가 됐다는 거지요. 그러므로 우리가 지혜를 모아서 이 방법을 여기서 찾아가야 되는 것이고, 선관위원장으로서, 제가 선관위원장으로서는 무효라고 선언하는 것이 맞기 때문에 공식적으로 그렇게 표현하는 겁니다. 예, 이상입니다.
무효선언은 의장이 한 거 아니에요? 의장이 무효선언.
선관위원장이 선관위원장이 꼭 해야 될 부분을 실수하신 건데 그거는 뭐라고 해야 돼요?
예.
아니요.
그때 우리 세일 때 말씀을 하셨어요.
개인이 실수한 것이라고 비아냥거리듯 그렇게 말하면 안 되고요.
예, 그때.
규정을, 법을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법을 이야기하는데, 그죠? 법을 이야기하는데 선관위원장이 뭐 실수했다고 그렇게 하면 안 되죠. 소급해서 대통령 하야도 되는 판에 안 되죠. 법인데 실수했다. 그럼 제가 무슨 책임을 지도록 하든 무슨 조치를 하시든지, 이건 법이기 때문에 법인데요. 개인이 실수했다고 비아냥거리는 말을 그렇게 하시면 안 됩니다. 예, 그렇게 하지 마시고 개인이 실수했다는 게 아니라 법을 지금 들여다보지 못하고 우리 전체가 실수한 겁니다.
자, 그러면
예, 그 이야기하는 거죠.
나중에 이제 법 해석위원이 우리가 있으니까 이 문제에 대해서는 법 해석위원회에다 넘겨서 거기에 결정에 따라서 우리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일단은 결정이 됐기 때문에 여기서 끝내고 나중에 추후에 그 사항에 대해서는 함께 의논하도록 하겠습니다. 다른 말씀이 있습니까?